조용히 들려오는 주님의 부르심, 초보를 떠나 완전함으로 오라.
할렐루야. 야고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구 절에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끊임없이 서로 기재기하지요. 누가 큰가 누가 작은가, 누가 더 많이 가졌는가, 누가 적게 가졌는가, 누가 높은가 누가 낮은가. 그러나 인간의 높고 낮음은 도토리 키재기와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지요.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겨야 하는 자리라고 생각하고, 많이 가진 자는 적게 가진 자를 도우라는 줄 알고, 높은 자는 낮은 자를 살피라고 하시는 줄 알아 그 뜻에 순종해야 되지요. 왜냐하면 그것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 절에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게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말씀하지요. 그것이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때가 되어 거두시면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십일 절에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죠. 부한 자는 자기 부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주신 부를 가지고 낮은 자리에서 섬겼던 것을 자랑해야 됩니다. 이렇게 많이 가진 자가 없는 자처럼 그들의 처지를 알고 돕고, 높은 자가 낮은 자처럼 그들의 처지를 살피고 섬겨야 되지요. 그런데 어떻게 낮은 형제가 높, 자기의 높음을 자랑할 수 있을까? 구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주와 같이 왕노릇하기까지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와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이 말씀하죠. 믿음 안에서 신분의 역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유함은 사라질 것이지만 이 영원한 가치는 오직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것을 자랑하고 있는가? 세상적인 높임인가? 아니면 하나님 안에서의 낮아지심인가? 생각하고 주 안에서 낮아짐을 선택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높은 자를 낮추고 낮은 자를 세우시는 주님, 풀의 꽃처럼 사라질 인생, 헛된 것을 자랑하지 않고 오히려 낮아짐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영광이 아닌 주의 섬김을 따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한은 새벽 주님을 찾아 난 깊은 곳 주께 드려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그 사랑 날 다시 세우네. 주의 품에 안기네. 끝없는 그 사랑 날 덮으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네. 나의 삶을 주께 드리리. 광야 같은 날들 속에도 주님은 나의 길이 되시네. 눈물 속에 피어난 믿음, 주 손길로 나 일어서네. 주의 품에 안기네. 끝없는 그 사랑 날 덮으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네. 나의 삶을 주께 드리리. 광야 같은 날들 속에도 주님은 나의 길이 되시네. 눈물 속에 피어난 믿음, 주 손길로 나 일어서네. 주의 품에 안기네. 끝없는 그 사랑 날 덮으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네. 나의 삶을 주께 드리리. 날 위한 십자가의 사랑, 그 보혈로 내가 살았네. 세상 끝날까지 주 따르리. 영원토록 찬양하리라. 주의 품에 안기네. 끝없는 그 사랑을 덮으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네. 나의 삶을 주께 드리리. 나의 모든 날 주께 드리리. 영원히 주만 찬양하리.
자기 죄 없으신 주님 나 위해 증이장을 되셨네. 그 희생 한 번이면 충분해. 내 죄도 다 씻기셨네. 한 번에 이루시는 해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에 다시 제사 필요 없는 그 보혈 믿고 살리라. 한 번에 이루시는 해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다시 제사 필요 없는 그 보혈 믿고 살리라. 세상 제도 흔들려도 주의 제사 흔들리지 않네. 하늘보다 높으신 주 그 품에 안겨 쉬리라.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예수 나의 대제사장 내 이름 아시고 지금도 날 위해서 계시네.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예수 나의 대제사장 내 이름 아시고 지금도 날 위해서 계시네.